스포츠경향. 걸그룹 있지, 있지 멤버 채령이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. 채령은 팀 내 세 번째 확진자다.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육 일 공식 팬페이지를 통해 금일 오후 채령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. 이어 소속사는 채령은 십이일 오전 선제적으로 실시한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후 자가 격리 진행 중이었다. 십오일 오전 자가진단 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즉시 피씨알 검사를 진행했고 십육일 오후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다. 또 소속사는 채령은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상태로 현재 기침 및 두통 이외 증상은 없으며 방역 당국 지침에 따라 재택 치료 중이라며 당사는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치료와 회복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. 앞서 멤버 리아와 예지가 각각 십삼 일, 십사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. 멤버들의 확진 여파로 오는 십구 일 개최 예정이던 팬미팅도 연기됐다. 안녕하세요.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입니다. 십육 일 오후 있지 채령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안내드립니다. 앞서 채령은 십이일 오전 선제적으로 실시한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후 자가 격리 진행 중이었고 십오일 오전 자가진단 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즉시 피씨알 검사를 진행했고 십육일 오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채령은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상태로 현재 기침 및 두통 이외 증상은 없으며 방역 당국 지침에 따라 재택 치료 중에 있습니다. 당사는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치료와 회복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하영 온라인 기자 하영 영칠일구 앳 경향 닷 컴.